안녕하십니까. 또 오늘 또 이벤트 하셨죠? 네, 끝난 지가 바로 만에 미라클 대륙 초롱축제, 제가 쓴 초롱축 같은데 유저들. 네, 아무튼 네, 게임로에서 초롱축제 아이콘을 확인하세요. 달콤하죠? 이 세트가 딱히 예쁜 것 같지 않네요. 네, 나중에 골드로 살 수도 있다는 말도 있어서 열심히 안 해도 된다고 하네요. 아무튼 해봅시다. 저는 유튜버니까요. 이렇게 뜹니다. 자, 초롱찾기 이렇게 찾으면 되나? 음, 여기 있다. 밝히기. 오, 이렇게 뭔가 주네요. 계속 밝혀봅시다. 이거 하는 거 맞나? 오, 아무튼 네, 보상은 조금 조금씩 주네요. 루비 같은 거 안 주나? 골든 하트? 이런 성냥 모두 사용할 때 다른 초록풍을 찾으세요 라고 뜨네요. 일단 네, 보상 받아보고. 오, 예쁘네. <clears throat> 자, 또 어디서 찾을 수 있으려나? 여기 말고 또 없나? 초롱찾기. 아까 구체 떴죠? 여기 말고 딴 데, 어, 여기 있다. 밝기
자, 사하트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 여기 두 개 있다네요. 여기 초롱고리. 자, 이렇게 해서
됩니다. 어, 여기 또 있다. 밝기.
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.
어, 제가 계속 루비를 소모하게 되네요. 끝나면. 일단 보상받기. 오, 이렇게 나오네요. 오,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? 네. 오, 꿀새알. 와, 이거 다행히 이런 누적 이벤트는 생겼네요. 자, 오케이. 이게 언제까지냐? 이월 육일까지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그래 좀 써야 되나? 아, 음, 이것도 조작 가능성이 있지만, 네. 아무튼, 네. 이런 이벤트입니다. 여러분도, 네. 한번 해보세요. 이거 통수지 않겠지, 설마? 뭐, 그럴 수도 있지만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